신랑 추병철 군과 신부 강민솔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했습니다.
Slowly waking from daydreams so peaceful.
아들, 이렇게 또 불러보네. 엄마, 아빠 아들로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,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민솔이랑 행복하게 잘 살아. 사랑해.
I've spent my whole life wishing that things would just change. I never stayed in the same place.
민솔아, 병철 오빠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둘이 싸우는 일 없이 오래오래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결혼 축하드려요.
Recently, suddenly there's been space for the end.
아들 벌써 이렇게 커서 결혼한다고 하니까 고맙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앞으로 좀 부부생활 열심히 해서 좋은 가정 이루길 바랄게. 축하해. 고마워. 사랑해.
Wishing that things would just change.
딸 민솔이, 그다음에 우리 사위. 뭐 있겠니? 그냥 너네 둘이 서로 사랑하고 건강하고 그렇게 서로 사랑하면, 아, 내가 내가 뭉클거리네. 축하해.
우리 딸 민솔아, 지금처럼 서로 아껴주고 사랑하고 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길 엄마가 바랄게. 사랑해.
Recently, all, all that I know is all that I needed was you all along. Recently, all, all that I know is all that I needed was you all along. Recently, all that I
차렷 한 번만 하겠습니다. 자, 혼자서 아니에요.
결혼 축하해. 결혼 축하해.
축하해. 결혼 축하해.
안녕 민솔아. 우리가 육 년 동안의 연애를 끝내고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앞으로 평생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자. 민솔아, 사랑한다.
Find ourselves right here, just holding tight to the moments before they slip away, leave from the breeze.